봉주루. 일주일에 3번 가도 질리지 않는 어탕 맛집 솔풍매운탕 리뷰할게요. 여긴 따뜻한 숭늉을 내어주시는데 요즘 같은 날씨에 진짜 딱이더라고요. 저 사실 빠가사리 매운탕이랑 메기 매운탕 먹어보고 싶었는데 같이 먹어줄 사람이 없어서 어탕국밥으로 주문합니다. 밑반찬은 매일 바뀌는 것 같았고요. 여기 김치 진짜 맛있어요. 맛간을 이용해서 피디님 혈압 올려드리고 청양고추는 많이 달라고 하세요. 어탕국밥이 나왔습니다. 사이드로 주문한 왕만두. 진짜 크긴 크더라고요. 어탕엔 청양고추를 많이 넣고 산초가루를 뿌려 드시면 극강의 짜릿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어탕 수제비도 맛있다는 거 체크해주세요. 왕만두는 어찌나 큰지 한 입엔 다 안 들어가더라고요. 어탕은 진짜 겨울 끝나기 전까지 열심히 먹으려고요. 저희 사무실 진짜 춥거든요. 그 추위를 초전박살 내주는 나의 겨울철 소울푸드. 국물 한 입 먹었을 뿐인데 밥까지 말게 되는 자연스러운 의식의 흐름이랄까? 본능에 충실해서 먹고 먹고 또 먹다 보면 대식가인 저도 배불러서 밥 한 공기를 다 못 먹었어요. 저의 겨울철 소울푸드는 붕어빵이랑 어탕이라고 강력하게 어필하면서 남은 만두는 포장해 갈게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